기부에 관한 놀라운 사실들. 자선활동은 타인에게 보여줄 수 있는 친절한 행동 중 하나입니다. 자선은 부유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며 누구나 자신이 가진 것을 기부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자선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과 유명한 자선가들을 소개합니다. 자선은 단순히 돈을 기부하는 것이 아니다. 자선이라는 단어가 언급될 때 많은 사람들이 돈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자선활동은 돈 기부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옷, 음식, 그리고 시간도 기부할 수 있으며 자선에 대한 인식을 확산하는 것도 중요한 기부로 여겨집니다. 워렌 버핏은 자선에 가장 많은 돈을 기부한 사람이다. 포브스에 따르면 워렌 버핏은 사백억 달러 이상을 자선단체에 기부했으며 그의 기부는 주로 빌 앤 멜린다 게이츠 재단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키즈 위시 네트워크는 미국에서 가장 나쁜 자선단체 중 하나이다. 키즈 위시 네트워크는 초기에는 자선단체로 좋게 알려졌으나 이천십삼 년에는 기부된 돈의 삼 퍼센트만 어린이를 돕는 데 사용하고 나머지는 운영비로 사용되어 최악의 자선단체 중 하나로 평가받았습니다. 미얀마는 가장 자선적인 나라로 평가받는다. 에스티에이티아이에스티에이의 조사에 따르면 미얀마에서 약 팔십삼 퍼센트의 주민이 자선에 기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아시아 불교의 가르침 덕분으로 여겨집니다. 마이클 쉰은 비영리 연예인으로 선언했다. 배우 마이클 쉰은 이천이십일 년에 대부분의 수익을 자선에 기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이천십구 년에 자신의 집을 팔아 무주택 세계컵에 기부했습니다. 릴 웨인은 자선 경기에서 심판과 싸우다 퇴장당했다. 이천십오 년 유명 래퍼 릴 웨인은 자선 농구 경기에서 심판과의 충돌로 퇴장당했습니다. 제이케이 롤링은 자선 기부와 세금으로 인해 억만장자 지위를 잃었다. 제이케이 롤링은 이천십이 년 포브스 억만장자 리스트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그녀는 약 일억 육천만 달러를 자선에 기부했습니다. 트럼프는 가장 덜 자선적인 억만장자 중 하나이다. 도널드 트럼프는 자선 활동에 거의 기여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재단은 자선단체로 시작했지만 후에 자기 홍보에 사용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마이클 잭슨은 가장 자선적인 팝스타로 인정받았다. 이천 년 기네스 세계 기록은 마이클 잭슨을 가장 자선적인 팝스타로 인정했습니다. 그는 서른아홉 개 자선단체에 약 삼억 달러를 기부했습니다. 존 에프 케네디는 모든 급여를 자선에 기부했다. 미국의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은 의회와 백악관에서 재직하는 동안 모든 급여를 자선에 기부했습니다. 애플 창립자는 자선에 한 푼도 기부하지 않았다. 스티브 잡스는 자선단체에 기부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의 딸에 따르면 잡스는 돈에 대해 매우 철저했습니다. 존 시나 메이크 어 위시 재단의 기부 기록 보유자. 존 시나는 육백오십 명의 메이크 어 위시 어린이들을 방문하여 세계에서 가장 자선적인 운동선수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성이 남성보다 더 자선적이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여성이 남성보다 본질적으로 더 관대하다고 합니다. 주로 남성은 더 자기중심적이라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선은 수세기 동안 존재해왔다. 자선은 현대의 개념이 아니며 기원전 이천오백 년 이집트 시대부터 존재해왔습니다.